아 진짜. 아 참 왜 그려. 그 사료값도 안 나온다께 그러네. 아이. 아, 내 저 인건비는 고사하고 빚은 안 져야 될 거 아니여. 그거 뻔히 알면서 그거, 에? 아 진짜 자꾸 그럴게요? 아 그럼 그렇잖아 지금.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럼? 에? 아이씨. 아이 저 싫으면 말어. 그 중간에서 그 업자들 그 새끼들 뭐 장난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어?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씨. 아이 끊어! 에이씨. 야, 나와봐. 안 들렸나 나와보라고! 야, 너 뭐가 되려고 그래? 어? 너 인마 뭐가 되려고 그래, 이 새끼야. 맨날 처맞고 다녀. 아버지 좀 보라고 임마 여기 좀. 아이 나 이씨. 야 누가 싸우자고 덤비고 때리면 막 너 죽고 나 죽자고 하지도 못하냐? 어? 힘이 딸리면 새끼야 이 딱 두 눈으로 그냥 이 눈빛으로. 어휴, 야, 왜 그러냐? 어? 어? 너 아버지 속 터져서 죽는 걸 볼라 그래? 어? 누가 괴롭히고 그러면 자식아 힘이 안 되면 물어뜯든가 돌에도 잡으란 말이야 임마. 아휴, 니들은 내가 밉지도 않냐? 어? 많이들 먹어라. 그래요. 많이들 먹어.
뭐? 어딘데? 알았어.
대성님 귀향을 축하하며.
아, 아까 했잖여. 아, 그것 좀 그만요.
아, 그러냐? 뭐 어떠냐? 한 번 더요. <laughs> 나가 기분이 좋아서 그런게. <laughs>
이 총구석은 뭔 일로 온겨?
아이고, 난 시골이 좋으면 어떡하겠냐. 당분간 기러기 행세 좀 할란다.
뭔 소리여? 이렇게 얼굴도 보고 좋구만. 형님 한잔 하시죠.
그래요. <laughs> 나 진작 내려올라고 했는데 우리 딸내미 때문에. 우리 딸내미가 <clears throat> 야, 공부를 썩 잘해. 응? <laughs> 상당히 잘해 이 자식이. 어? 아, 지금도 그 학교 전액장학금 받고 다니잖아 얘가. 어? <laughs>
아, 우리 아그들은 공부랑은 담 싸불었는데.
그지, 담 쌌지. <laughs>
아, 이놈이 그 학교에서 그 전교 장학생 같은 거 한 번도 안 빼먹고, 응? 그 뭐 대회 같은 거 있잖아. 이런 거 하면 뭐야 상이란 상은 다 <laughs> 휩쓸어 버리고. 야, 진짜 그 우리 딸내미 같은 놈만 있으면 진짜 세상 살만 하겠다. 어? 속상할 일도 없고. 어? <laughs>
참말로 잘 키웠네.
형님, 그런 의미로다가 한 번 더 쏘쇼잉.
어, 예. 쏴야지. 아, 그럼 쏴야지. 아, 그 정도 쏘는 거야. 난 쏴야지. 어? <laughs> 이제 뭐 소나 잘 키워서 우리 딸내미 결혼 자금이나 좀 보태주고.
소나? <laughs> 기능이 장난이냐? 뭐 소 키우는 게 이렇게 쉬운 줄 아냐?
아따, 형님, 아, 언짜는겨?
아니 뭐 뭔 놈의 소를 개나 소나 다 치우는 줄 아나 봐. 아유.
종철이 형 말씀도 일리는 있어. 형님 뜻은 알겠는데 요즘 농민들 죄다 죽을 맛이여. 왜? 내가 틀린 말 했어?
아이, 아이 분위기 이거 어쩔 거여 이거.
그러지. 야, 뭐 세상에 뭐 쉬운 일이 어디 있겠냐. 그러다 여기 내려오기 전에 계획한 게 하나 있는데 너네들하고 같이 협동조합 한번 해보려고 구상 중인데.
무엇을요? 협동조합? 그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술이나 마셔라.
야, 뭐 들어보지도 않고 반대냐. 야, 이거 상당히 경쟁력 있어 이거. 어? 일단 우리가 협동조합 먼저 출발하고, 어? 사업 계획안을 내가 짰으니까, 어? 그 허가 받고, 그리고 우리가 한우 매장 직접 운영하면서 직거래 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. 응?
직거래 직통으로?
그래.
그럼 나는 무조건 하지.
아따, 아이 돈은.
아, 돈이야 우리끼리 뭐 십시일반 조금씩 내가지고 출자해서 하는 것이지.
그런데 쏠 돈 먹고 죽을래도 없다고!
종철이 형님 안 하면 나도 아니야.
야, 생각들을 해봐라. 중간 유통 단계 없이 직거래로다가. 잠깐만. 응. 어, 그래. 아, 아빠 여기 친구들하고. 어. 어? 그래? <laughs> 아유, 야, 잘했다, 야. 어. 그러면 그쪽은 뭐 거기도 장학금으로 가는 거고? <laughs> 아유, 야, 너 잘했다. 야, 그것도 그 장학금으로 가는 거고? 오, 야야, 가야지, 해야지.
장학금 탔는가 봐. <laughs>
야, 야, 잠깐만. 아빠 다시 전화할게. 어. 쟤 왜 저러냐?
종철이 성님 요새 힘들어. 마누라 그렇게 되고 빚도 있고.
빚?
빚 없는 놈이 어디 있겠어? 아들놈이 중학교 때부터 얻어맞고 다니더니만 요새는 학교도 안 갈라고 그래요.
걔가 우리 딸애하고 동갑 아닌가?
소는 사료값도 안 나오지. 속이 말이 아닐 거요.
어, 나야. 민정이 좀 바꿔봐.
바꿔달라면 바꿔줘. 야, 나 그럴 자격 있는 사람이야. 야, 사람아, 나 당신 만나, 나 가족 위해서, 어? 나 정말 애쓴 사람이야. 민정이 바꿔! <laughs> 민정이냐? 뭐해? 텔레비 보고 있어? 뭐하냐? 재밌어? 아빠 뭐? 아빠 여기 고향 내려와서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지. 그래, 민정이 너도 공부 열심히 하고, 아빠 걱정하지 말고. 그래? 그래, 또 통화하자. 응. 아유, 야, 잘 들어가자. 아니, 뭐 잘 들어갔으니까 일하고 있겠지. 어제 내가 얘기한 거 그거 어떠냐? 야, 너 팔뚝이 아직도 그러는 거야?
가봐라. 경찰서는 진짜 안 오는겨?
아, 다 같이 모여서 하면 좋을 거인데. 아, 그게 말 좀 더 잘 해보지.
나도 아직 한다고 말 안 했는데.
종철이만 하면 다 하는 건데.
나 아직 한다고 안 했단께.
뭐.
야, 종철이는 아직도 팔 그러냐?
아, 예전 일로 계속 그러는 것 같더만.
대희성 맞고 다닐 때 종철이성 없었으면 큰일 났을 것인디. 응?
<laughs> 야, 맞고 다니긴 누가 맞고 다녔다고 그랬나?
엄마? 세월 좀 지났다고 내가 까먹을 줄 아는가벼? 어떻게? 가족들 오면 한번 읊어봐?
이 자식이, 야, 맞고 다니겠나? 누가 맞고 다녔다고 그래? 너 자꾸 씨잘데기 없는 소리 하면 확 죽이분다. 이 새끼, 씨.
<laughs> 아이, 사투리 쓴 게 인자 우리 성님 같네 그려. <laughs>
새끼들 말이야, 이씨.
너 언제까지 그러고 자빠져 있을래? 어? 나와 이 새끼야 좀! 나와라. 어? 어휴.
아이, 성님 어디 갔다 오셔?
거지 같은 업자 새끼한테 소 팔고 왔다네.
아따, 이 사료값도 비싼데. 아, 그 저번에 그 대희성이 말한 거는 영 아니오?
요즘 너희들 몰려다니면서 뭐하냐? 어? 그렇게 한가해? 니들 눈에 내가 이렇게 한가해 보이냐고! 내 눈에 불 보이는 거 안 보여? 씨! 이 시은병 씨.
아이고, 참. 처먹으려고 기어나왔냐? 배는 고픈가 보지? 응? 아니, 사내 새끼가 뭘 먹었으면 나가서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너 이 험한 세상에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? 널 보고 있으면 임마 천불이나 천불이 속이 썩어! 아이고, 아이고, 야, 내가 속이 썩는다. 속이 썩어!
저도 힘들어요.
<laughs> 그래, 왜 안 힘들겠어 임마. 강한 놈만 살아남는 세상인데, 어? 혼자 살기 싫으면 나가 뒤져야지. 나와, 나와,
아버지! 이거 하지 마세요! 저도 무서워요!
나와, 나와 임마!
이거 놓으라고요!
나오라고 이 새끼야!
놓으세요!
나와 이 새끼야!
하지 마세요!
뒤져나가! 나와!
아버지!
나가 뒤져 이 새끼야!
하지 마세요!
혼자서 나와!
놓으세요!
야, 나오라고 이 새끼야!
아버지! 아버지!
나와!
제발!
이 자식아!
제발요! 아버지!
나가서 뒤져 이 새끼야! 나가! 나가!
아버지, 저 무서워요.
나가!
안 나갈래요. 무서워요.
너 두르면 아주 그냥 다리 웅덩이 분질러줄 줄 알아 이 새끼야! 이 새끼야!
아버지!
나가!
야, 얘를 저렇게 놔두면 어떡해.
냅둬. 저놈은 혼자서 아무것도 못한 놈이야.
야, 혼자 사는 거보다 여럿이 같이 지내는 게 좋잖아. 여행이나 인생이나. 예전에 우리 같이 지낼 땐 참 좋았었는데 그때 나 진짜 무서운 거 하나도 없었다. 야, 얘 무서운 마음 먹을까 봐 좀 그렇다, 야.
남이 집안일에 신경 꺼라. 에?
종철아, 나 이혼했다. 고향 내려와서 나 새 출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, 야, 사는 게 좋았으면 혼자 내려왔겠냐. 우리 예전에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뭐든지 해보자고 했을 때 그때 생각난다. 미안하다.
야!
아, 맞다 했잖아.
야, 이게 누구야?
야, 반갑다. 얼굴도 하얘지고.
잘 지냈어?
밥 잘 먹나 봐.
너 왜 저번에 도망갔어? 응? 튀었지? 야, 튀었지.
빨리 가.
아, 일로.
아, 얘 또 간만에 걸리네.
야, 왜 도망갔어? 오랜만이야.
야, 빨개진 거 봐.
반가워.
야, 담배값 좀.
이 새끼 우는데?
어? 돈 없냐?
야, 울어? 야, 울어? 야, 히로시가 울면 어떡해.
아니, 금방 깜빡하네 진짜.
어? 야, 잠깐만.
야, 지금 100이냐?
아, 이 새끼 봐라.
야.
어. 장난 같아? 어?
아이씨.
오. 야.
아, 네가 해.
야, 야.
얘랑 나랑 클래스가 달라.
아니, 왜 때리면 어떻게 됐어?
야. 장난 아니야? 미쳤어 방금?
어? 야, 너 많이 컸다? 야.
아유, 왜 아유.
야, 임마! 뭐하고 새끼야! 뭐야 임마! 예. 어? 이놈의 새끼들이.
야. 아니 뭐 어쩌라고? 누구신데요? 어. 어, 너 아는 사람이야?
이 자식들이.
뭔데요? 아, 남일 신경 쓰지 말고 아, 곱게 꺼지세요 그냥.
이놈의 새끼들이 이게.
야.
이 자식들이.
아, 그래도 용돈은 주셔야지. 맞지?
받아와.
받아봐. 아, 나 진짜.
어, 아저씨 두 대 맞았어. 왜 그래? 돈 좀 있어? 어? 아이,
아이씨.
자꾸 그래 나봐. 돈 좀 있나 보게. 어?
뭐야?
야, 괜찮아? 야, 괜찮아? 야,
뭐라고?
야, 괜찮?
아, 놔! 놔! 아, 놓으라고!
야, 괜찮아?
야, 이 쌍놈.
야, 민서 괜찮아? 이 새끼들, 네 집 자식들이 아니네. 어? 니네 부모 뭐하는 이 새끼야?
아이, 쪽팔려.
새끼야! 가, 이 새끼야!
저 씨발로 가이나 정말.
야, 민성 괜찮아? 어? 아우. 야, 대희야. 괜찮냐?
아이씨, 얘 피나네 피. 쪽팔려서.
아이씨.
아이씨, 참.
미안하다.
미안하게. 너 씨, 미안한 줄 알면 동조합 가입해라. 아이씨.
야, 대희야, 너 정말 괜찮은 거야?
그래, 괜찮아.
아이고. 뭐 다친 데 없어?
아따 참말로 나만 빼놓고 다들 어디 갔다 오는겨? 아유 힘들어 죽겠네. 거의 다 끝났잖아.
우리 한우 농가들이 107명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.
내가 만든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의사들이 강하기 때문에 저도 조합원으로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
처음에 될 거냐, 가능하겠냐 하는 그런 의문들이 많이 있었는데, 마음을 모아나가는 운동이 협동운동인데 그 가운데서 가장 필요한 것은 자기 희생과 또 헌신, 봉사, 이런 마음 자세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